안녕하세요, 와이피카입니다. 와이피카가 새벽부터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플래그십 대형 SUV 팰리세이드입니다. 차가 진짜 크고 지금 전고가 1800mm가 넘어가기 때문에 저랑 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 9인승이거든요. 그래서 옵션이 4개 들어갔는데 차량가가 무려 5,924만 원입니다. 중간 등급인데 옵션을 풀옵션도 아닌데 이게 4개 들어가다 보니까 5,924만 원. 근데 캘리그래피에 옵션 다 넣으시면 6,500 넘어가 버립니다.
비싸긴 하네요.
근데 비싼 만큼 이게 또 전기 모터가 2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출력은 334마력, 토크는 46.9토크로 정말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보여주고 있어요.
부족하지 않네요. 이번 팰리세이드가 2.5 하이브리드가 나오면서 카니발을 제껴버렸거든요. 며칠 전에 지금 카니발 9인승 영상도 한번 찍었었잖아요. 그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일단 엔진 차이가 너무 크고요. 이 팰리세이드가 이번 풀 체인지로 9인승이 나오면서 그냥 완전 제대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죠. 제가 카니발에서 아빠의 로망이라 했는데 사실 아빠들의 로망 팰리세이드로 바뀐 지 오래됐습니다. <laughs> 저희 현대자동차에서 볼 수 없던 미국차 감성, 지프차의 감성이 납니다. 어때요, 외관?
자체가 너무 웅장해서 진짜 말씀하신 대로 미국차 감성이 좀 있어요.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간주행등이 진짜 2등병, 1병, 상병, 병장 이거 제대까지 할 수 있거든요. 박혀있고 깜빡이가 깜빡깜빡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멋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릴이 예술인 것 같아요. 정말 이쁩니다. 조선판 레인지로버라고 불릴 만큼 진짜 멋있더라고요.
근데 와이피가 이거 색깔도 좀 특이하거든요. 이 컬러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실제로 설명 좀 해주시죠. 무슨 색깔인지.
이 색상이 현대자동차에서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요즘 시멘트색이라고 해서 Ecotronic Gray Pearl입니다. 시멘트색인데 그 시멘트색 뭐 BMW면 뭐 브루클린 그레이, 뭐 기아 자동차면 울프 그레이라 해서 나오는데 그 색상들에 비해서 조금 더 다크한 느낌으로 어두운 느낌으로 나왔어요. 확실히 포스가 있습니다.
이 지금 9인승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승합차로 혜택을 볼 수 있잖아요. 부가세 환급이라든지. 근데 실제로 카니발처럼 9명이 탈 수가 있나요?
사실 카니발이랑 부침개찐이긴 합니다. 못 타요, 9명. 솔직히 저 같은 사람 9명 어떻게 탑니까? <laughs> 사실 이 차량이 고속도로에서 이제 버스 전용차로 달려도 이제 9인승이 있기 때문에 정말 <laughs> 불법한다 이렇게 하기는 못합니다. 이제 안에 사람 6명 이상 타 있으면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카니발에 이어서 팰리세이드도 명절 이제 곧 있으면 추석이지 않습니까? 정말 부러울 것 같습니다. 네, 요 휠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바뀌었어요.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기본 휠 탑재됐고 크롬으로 되어 있고 안에 색칠을 좀 하긴 했는데 여기 그냥 요 라인이 제가 느꼈을 때는 가공하다가 좀 만 듯한 느낌, 요쪽까지 조금 색상을 줬다면은 조금 더 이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네, 투톤 휠이고 여기 이쪽 아치 쪽도 블랙으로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옆으로 한번 계속 가보시죠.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중간 등급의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윈도우 몰딩 B필러랑 C필러도 블랙 하이 글로시 들어갔고, 근데 보통 여기 상단, 근데 요 상단은 다 요 크롬으로 다 마감했더라고요. 기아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일부러 이렇게 조금 포인트를 주려고 한 것 같고, 밑에 사이드 스커트도 보시면은 위에는 블랙으로 마감됐지만 밑에는 크롬으로 마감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를 좀 더 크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대형 SUV가 옆면이 못생겼거든요. 근데 요즘에 나온 차량들은 워낙 디자인을 잘 뽑아서 색감 좋아도 괜찮고, 사이드 보시면은 화면이, 사이드 미러가 화면이 진짜 커요. 이거 거의 밥주걱입니다. 이거 밥주걱. 이거 잡으면 밥주걱이에요. 와, 여기 3열 창 보십시오. 이거 거의 일반 승용차 창문 사이즈 크기 박혀있고, 이거 지붕 아닙니까, 시몬님?
와, 이제 비도 피할 수 있겠네요.
네. 진짜 그 저희들이 요즘 비가 많이 오니까 가게 앞에 버튼 누르면 이게 자동으로 찡 열리지 않습니까? 선바이저. 그것처럼 요 버튼 안에 누르면 이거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SUV 하면은 와이퍼가 있지 않습니까? 와이퍼가 없는 것 같지만 위에 또 센스 있게 숨어 있습니다. 사실 이쪽에 부착되어 있으면은 외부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뭐 눈이 오거나 하면 취약해요. 이게 겨울철에 막 그 얼어 있으니까. 근데 위에 숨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소비자들의 민원 접수도 있었을 거고, 이런 거 뭐 개선해달라 요청사항이 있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갔지 않나. 아무래도 또 현대자동차 연구진들이 정말 최고거든요. 후면은 사실 제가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리어 램프가 안 보이거든요. 시야상. 구형 모델이랑 똑같은데요, 초창기 모델이랑.
이게 원가 절감이냐 아니면은 그만큼 기존 모델 디자인 완성도가 완벽했냐, 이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은데 저는 좀 원가 절감 느낌. 예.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반대로, 제가 옹호자는 아닙니다. 옹호자는 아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현대자동차 맨날 욕먹었지 않습니까? 뭐 차 나오고 페이스리프트 2년 되면은 갑자기 디자인이 확 바뀌고 확 바뀌고 하면, 야, 니네들은 근본도 없냐, 왜 맨날 디자인 팔아가지고 차를 파냐, 이런 얘기 듣다 보니까 아이덴티티를 지킨 겁니다. 어느 정도 rear lamp, tail lamp에 변화를 주면서 조금 바꾼 거죠.
전체적으로 근데 뭐 뒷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이쁘게 만들지 진짜 머리 아플 거예요. 자동차 뒷 디자인을 어떻게 이쁘게 만들겠습니까?
맞습니다. 리어 램프도 전면과 동일하게 이 깜빡이가 여기서 지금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 부분은 솔직히 조금 짜치긴 합니다. 대형 SUV면은 좀 큼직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전체 깜빡이긴 하는데 뭔가 좀 옹졸한 느낌, 대형 SUV에 걸맞지 않는 옹졸한 느낌이 있어서 살짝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와, 이거 턱걸이 바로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2열이 폴딩 돼 있거든요. 요 버튼들을 누르시면은 요 폴딩이 되는데 지금 폴딩이 된 상태입니다. 무료로 놀이동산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기구. <clears throat> 좋다. 와, 이거 많이 들어왔는데 공간이 진짜 넓어요. 어떤 것 같습니까?
원래 발가락 다 삐져나왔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 팰리세이드는 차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직 한 10cm 덜 올라갔어요. 덜 올라갔는데도 이 정도면은, 자, 그러면 일단 저도 이렇게 또 해야죠. 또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차박할 수 있는 차를 찾았네요.
와, 저 팰리세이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차 정말 좋네요. 여기 손잡이도 있어서 좋아요. 진짜 약간 미국 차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팰리세이드 9인승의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Let's get it. 제가 지금 1열에 타러 왔는데요. 어떤 것 같아요?
차가 쾌적해요. 잘 어울립니다.
네. 카니발보다는 약간 전고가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해요. 카니발은 좀 많이 남았었거든요.
아, 카니발보다 낮아요.
네, 제가 느꼈을 때 그때 카니발은 한 거의 10cm 남았던 것 같은데 요거는 한 5cm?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9인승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센터 콘솔 보시면은 컵 홀더도 있고 무슨 충전 패드 있고 다 있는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여시는 거냐면 운전석에 왼쪽에, 제 오른쪽에 있거든요. 여기 줄이 있는데 이 줄을 잡고 잡으면은 딱 소리가 나요. 이렇게 싹 이렇게 이제 시프트 할 수 있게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건 그 초등학생도 약간 버거울 것 같은데요, 느낌이?
초등학생 타기 힘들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뭐 저희 뭐 클러치백이라든지 뭐 가방 이 정도 <laughs> 놔둘 수 있을 것 같고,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한번 시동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팰리세이드는 칼럼식 기어를 채택했기 때문에 엔진 버튼이 이제 여기에 안 있고 칼럼식 기어의 요 안에 숨어 있습니다.
걸린 거예요?
이거 그냥 그 시동 걸기 전에 ACC 아닙니까 이거? 지금 시동 걸렸거든요.
걸렸네요. 예.
네, 지금 레디 주행 가능합니다 라고 떴는데 와, 정숙성 미쳤습니다. 이 핸들은 사실 팰리세이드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진짜 <laughs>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고 대시보드가 넓적하잖아요.
진짜 이뻐요.
그냥 큽니다. 근데 제 시야에서 이렇게 앉아서 봤을 때는 요게 조금 시야를 조금 가리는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 열선이라든지 통풍 요거는 터치식으로 돼 있네요. 좋습니다.
터치감은 어때요?
와, 터치감 좋아요. 드라이브 모드가 팰리세이드는 여기에 있네요. 여기 <laughs> 터치인 줄 알았는데 터치가 아니고 밑에 누르면 스포츠 모드, my drive, eco 모드 이렇게 있고 오토 홀드 버튼 여기 있어서 오토 홀드 버튼 여기 위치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쪽에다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게 좀 머네요.
카메라 이거 <laughs> 네.
저 버튼을 두 개로 쪼개가지고 반반 딱 놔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렇게 놔뒀으면 되는데 이거 카메라 view 이거 <laughs> 확실히 이게 미국 사이즈로 만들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 미국 감성으로 좀 멀리 큼지막하게 만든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laughs> 운전자가 해야 되는데 이거는 조수석에 있으신 분들이 야 카메라 켜 하면 여기 딱 눌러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러브 박스는 조금 쪼매나네요. 그냥 전반적으로 봤을 때 쾌적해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큼지막하게 있어서 신호 위반 하실 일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 착장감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최고 등급은 아니라서 나파가죽은 안 들어가는데 이 구멍 보시면은 통풍 시원하게 잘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국산차 통풍은 잘 돼 있으니까.
와, 근데 진짜 이게 시동을 켰는지 안 켰는지 몰라서
지금 켜져 있는 거야 아직도?
예, 켜져 있습니다. 저도 방금 끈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직 켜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2열에 탑승했거든요.
이 차량이 이제 전장이 말씀드렸다시피 5m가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안 돼요. 파노라마 선루프 대비 조금 채광은 약할 수 있는데 그 대신 여기 중간에 여기, 와, 여기 <laughs> 열선 시트 있네요.
아, 센터 콘솔이 9인승에서 그런가 위에 다 있네요, 버튼들이.
네. 아, 요렇게 폈을 때는 또 여기 또 뭐 해야 되니까 구조적으로 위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
요거는 조금 신기합니다.
잘했다. 이게 블랙 시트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 천장이 그레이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이것도 진짜 이쁘네요. 투톤으로.
맞습니다. 이게 뭐 위쪽이 뭐 스웨이드로 알칸타라 재질이 들어가면은 그 손자국 남으시는 거 아시죠?
예.
그냥 차 저희가 손 만지시지도 않았는데 막 허옇게 일어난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이제 2열에 3열에 사람이 많이 탑승하고 이렇게 터치한다고 하더라도 지문 같은 게 자국이 안 남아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3열에도 지금 에어컨이 있고, 와, 안전벨트가 저 지금 안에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오잖아요, 맞죠?
맞습니다. 위에서 내려와서 와, 신기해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 스피커가 8개 탑재되거든요.
예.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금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서 보스 사운드 탑재되고 스피커 14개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빵빵한 사운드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추가된 옵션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라고 그 리모컨으로 시동 켜서 앞뒤로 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저는 솔직히 소형차는 필요 없다 생각해요. 세단도 괜찮다 생각하는데 팰리세이드나 카니발 이런 차량들은 폭도 넓고 전장도 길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하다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제가 주차하다 보면은 옆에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주차를 해놓는데 갔다 와서 보면은 막 이상하게 그 주차선 넘어가지고 <laughs> 바짝 붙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차를 못 타요. 그럴 때 이제 딱 눌러가지고 뒤로 빼시면은 편안하게 할 수 있고, 100만 원이 넘지 않는 옵션이기 때문에 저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추천드립니다.
이 센터 터널 움푹 안 나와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원래 턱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사람 못 앉거든요.
맞네요. 원래 2열에 이게 동그랗게 이제 민둥산처럼 <laughs> 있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거의 평평하고 포일매트까지 깔면 거의 평탄화 작업 이런 것 같습니다.
2열에는 3명이 전혀 부담 없이 탈 수 있다.
예, 2열은 3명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제 1열은 조금, 왜냐면은 운전자가 운전하는데도 방해 솔직히 될 것 같거든요. 웬만하면은 운전자 옆에 사람이 없는 게 좋다, 예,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팰리세이드 9인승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제가 팰리세이드는 많이 팔아봤어요. 많이 팔아봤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안에 뭐 탑승해가지고 기능이라든지 뭐 앉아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뭐 팰리세이드가 얼마나 좋은지 잘 몰랐었는데, 오늘 리뷰를 해보고 버튼들을 눌러보고 앉아보니까 왜 요즘 카니발보다 뜨거운 인기를 얻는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팰리세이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저를 한번 참교육해 주시고, 차량 정보 및 이제 견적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고 상세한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피카였습니다. 빠빠이. 아빠들의 로망은 이제 팰리세이드, 카니발 저리가. <laughs>